다문천왕이 밴이야. 그렇다면은 다문천왕을 집어넣으면 되지. 아이고, 아이고, 뭐야. 아,
내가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.
이거 초선에다가 다 옮겨야지.
마마보이님 재밌게 보시고 즐겨찾기 구독.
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.
이거 집어넣고. 자, 가보자. 보상 주나요? 안 주나요? 아, 예, 예. 요거 5번 부대. 5번 부대. 갔어. 자, 4번. 강내공. 써주고, 강내공. 어어어. 자, 잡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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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. 초선 죽었는데? 뭐라도 해. 자, 시즈 탱크. 쉬. 봉. 오, 그렇지, 그렇지. 네, 이거 알고 있었어. 어제 보니까 뭐 그냥 참여해도 주던데. 그래가지고 이거 꼭 하세요, 여러분들. 아시겠죠? <laughs> 나 이거 알았어. 나 이거 알아가지고 이거 꼭 참여하세요.
우린 해낼 수 있어요.
내가 오늘 꼭 이거 하겠다 다짐해가지고 해봤는데 역시나 맞았구만. 맞아 떨어졌어. 상대공으로 딜 넣어주고요. 자, 가운데 뭐. 자, 강내공. 그리고 쉴드. 자, 어디 있나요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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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야, 자, 딜러 포탄. 포탄 딜러. 방어막. 쉽게 죽지 않을 거다. 자, 초선 딜, 못 넣어. 자, 쉴드. 자, 시즈 탱크. 쥐, 축축.
자, 다시 쉴드. 딜러. 어차피 이게 최초 보상이어가지고 이게 두 번째 이상부터는 보상 안 줄 것 같거든요. 죽었다.
도와줄 사람.
입니다. 이러면은 보상 안 주죠? 두 번째 이상부터는 보상을 안 주죠? 주네. 좋아, 좋아. 물개박수. 물개박수. 아주 좋아. 자, 여러분들 요거 꼭 하세요. 혈투의 전장 참여 보상 받으세요. 참여 보상.
오늘 참 덕분에
자, 녀석들이, 그들이 온다. 그들이 온다. 자, 시제 탱크 찌 좀 많아 소모해주고. 어디 있나요? 여기 있다. 딜러. 자, 계속 딜러. 자, 김유신 딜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마나가 없어요. 누구 있나? 쉴드. 맹호. 다다다다다. 자, 쉴드. 뇌전주. 다 막아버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다 죽었어. 마무리. 보상 안 줌? 주네. 어우, 어우, 어우. 여러분들. 자, 혈투의 전장 도르세요. 도르마무, 도르마무. 도르세요.
우린 해낼 수 있어요.
자, 뇌전주. 뇌전주가 일반 몬스터한테 데미지 전체 체력의 10%거든요. 고정 데미지여서 어디 보자. 치즈 탱크 어디 있니? 탱크. 삥! 여기, 여기, 여기. 어우, 내공 죽었어. 가봐! 가다. 어우, 이번에 보상이 없네요. 다음. 혈투의 전쟁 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보상 안 줍니다.
우린 해낼 수 있어요. 우린 해낼 수 있어요. 우린 해낼 수 있어요. 오늘 참 바쁘네. 우린 해낼 수 있어요.
오케이, 넥스트. 자, 가봅시다.
해낼 수 있어요.
자, 뇌전주. 빠세.
해낼 수 있어요. 우린 해낼 수 있어요. 우린 해낼 수 있어요. 오늘 참 바쁘네. 오늘 참 바쁘네.
자, 시즈. 탱크. 여기 뭐 있는데? 뭐 이상한 게 있어. 다음 딜. 김유신. 본캐 죽었다. 자, 딜, 딜, 딜.
내가 제게 볼 일이
보상? 주나요? 안 줘요. 예, 안 줘요. 그렇게 막 호락호락하게 주지 않아요, 보상을. 자, 꺼내주시고요.
좋은 선택이에요.
어이, 뭐 실패라고 뜨냐, 이거? 가문천왕 실패야?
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딱 좋은 힘센 남자가 있었죠.
실패작이다. 실패다.
짐꾼으로 딱 좋은 힘센 남자가 있었죠. 저를 깨운 목적은 뭐죠?
자, 다음.
짐꾼으로 딱 좋은 힘센 남자가 있었죠.
<clears throat> 보상이 본캐한테 들어갔나?
계산은 잠시 후에.
진영서 한 4개, 그리고 땅속 3개, 적땅속 3개,
저를 깨운 목적은 뭐죠? <laughs> 내가 잘 부탁드려요.
정령석 1개,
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. 계산은 잠시 후에.
진영서 나쁘지 않고,
내가 하나를 알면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.
소분정.
제